재밌게 놀다 가자.
아, 이거 너 들어가는 거야?
뭘 찍어?
유튜브. 떠나보자고. 지금 시간 새벽 4시.
오래 앉았어 이제.
내 어딨어?
말을 너무 잘하네.
어, 이거 힘들어.
혁이 이렇게 하면 다쳐.
세아야.
괌으로 출발.
손님 여러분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출발.
해당 250번 게이트 앞에서 면세품을 지나갈 때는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Dear passengers, we have started in flight zones. You may
안 찍는 게 아니고 먹는 거야.
오빠 좋다고.
아, 귀여워. 아빠 이름으로 예약했거든, 호텔을. 아구! 같이 노는 거야. 그치, 여가. 우와, 애기 침대 와 있다, 자기야. Baby, baby bed. 너무 좋다.
와우.
와, 자기야. 그거는 같이 해야지. 커튼 싹 올리는 거 같이 해야지. 아, 너무 좋다. 오, 너무 좋다. 야호! 아, 얼마만이야. 슝, 슝. 바다 봐. 너무 예쁘다. 아우, 위험하다. 세아는 베란다 못 나가겠다. 그지, 자기야? 바다 봐. 아구, 좋아. 세아야, 침대 좋아? 오늘 여기서 자면 돼, 3일 동안. <laughs> 발 밟는 거 봐. 아음, 아구 귀여워. 아구.
어우, 다 먹었죠?
응. 뒷짐지고 감상해, 이렇게 뒷짐. 응. 뒷짐지고.
팔이 짧아서 안 되나 봐. 정세야, 정세야. 뒷짐지고 간다. 어머. 하루 첫날. <laughs> 재밌게 놀다 가자. 세아도 이.
여기로 해서 가야지.
차 1층으로 빼놨다는데?
거기가 G층인가?
오빠가 1층으로 하던데? 세아.
지하주차장 연결된 거.
오빠 어때? 뒤에.
어.
밤 어때? 어때?
쩔어.
뭐야, 반응이 왜 그래?
짜라 짜라 짜라.
진짜.
최고야.
표정은 내래.
저거 완전 끼쟁이네.
안녕하세요.
와, 여기 힘이 이렇게 좋아? 어디였었지?
절로 가야지. 내려가는 길 있어, 거기.
아우, 습하다.
와,
뭐야, 죽을 것 같은데. 아이.
뭔가 바뀌었다 여기.
좀 더 깔끔해진 느낌? 오, thank you. 짠. 배고프대.
안 먹었는데 그러네.
어, 무서워.
잘 먹으면 이쁘지. 내가 잘 먹으면 이쁘지 뭐. 어여여.
여기 있어.
잘 먹으면 이쁘지. 손 떨어, 손 떨어, 손 떨어.
됐어?
혁이가 또 요런 거 그냥 엄청 좋아하지. 혁이 파스타 귀신이잖아. 혁이 파스타 귀신. 여기 원래 더운 지방은 또 흥이 많지. 줘봐, 자기 줘봐. 와, 혁이 잘 먹는.
아이고, 큰일 났네, 이거.
아니, 나 국물 뜰라 했는데 그만 마셔, 이제. 아, 마시니까 국물을 못 뜨잖아.
야, 거기가 진짜 배고픈가 보다.
감자 시켰다. 아유. 아, 이거 뭐 유튜브 들어가는 거야?
맛있었다, 그지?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
습하다. 비가 와가지고. 툭툭 오죠?
Open the door, please. Open the
어, 저거 사야 돼, 오빠. 탄 키티.
어?
키티 탄 거. 키티, 태닝 키티. 이거 유명하대. 이거 여기서만 판대. 이거 하나 사자. 태닝 키티. 뽀뽀 쪽 하고.
뽀뽀. 뽀뽀해봐. 뽀뽀해줘. 아, 그건 안 돼.
또, 아, 어깨 한번 흔들었는데.
애기 엄청 많아.
해봐, 해봐, 해봐.
쟤는 유난히 애교가 많아.
안 이쁠래 안 이뻐 할 수가 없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오늘 하루 어땠어? 즐거웠을까?
너무 많이 먹었어 한 번에.